자, 오늘은 스포티한 스타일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포드 머스탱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봤을 차량일 것 같은데 이십일 년식에 만 킬로미터대밖에 주행 안 한 이 포드 머스탱 차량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포드 머스탱 쿠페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제가 진짜 예전에 이 컨버터블 버전도 있잖아요. 제가 컨버터블 버전 보고 와, 난 저거 진짜 무조건 타야지 라고 할 정도로 진짜 제가 지금까지도 한번 타보고 싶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아메, 아메리카 머슬 카의 또 상징 아니겠습니까? 이 포드 머스탱 차량. 자, 바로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라이트가 정말 독보적입니다. 이 포드 머스탱 차량의 라, 라이트는 정말 독보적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머스탱의 외관은 말 그대로 근육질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는 길고 낮은 후드 라인이랑 포드의 상징인 갤로핑 머스탱 엠블럼이 돋보이면서 엘이디 헤드램프랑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강력한 인상을 완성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후드 부분이 정말 깁니다. 제가 팔을 이렇게 할 정도로. 근데 이게 그만큼 길다 보니까 딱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기가 정말 완벽하죠. 보시면 이게 본넷에도 이런 부분들 포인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뭐 디자인 캐릭터 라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 엠블럼 이 하나만으로도 달려야 될 것 같은 남자의 심장 딱 울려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외관에 블랙 휠 실패할 수가 없죠. 이렇게 블랙 휠도 확실히 이렇게 좀 강력하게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보시면 이런 부분은 살짝 터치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솔직하게 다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요. 측면 부분은 유려한 쿠페형 루프라인과 긴 차체가 스포티한 비율을 정말 이쁘게 자랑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런 부분도 이렇게 캐릭터 라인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이 실패할 수가 없어요. 보면은 어, 야, 안 이쁘다라고 나올 만한 이 외관이 아닙니다. 자, 그대로 제가 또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또 후면 부분 보여드리면 이 후면 부분에 저, 저 라이트, 저 주-, 저거 딱 리어 램프에 저거 깜빡이 라이트, 저거 진짜 이쁘죠? 후면부는 이제 triple bar 타입 엘이디 테일 램프랑 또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머스탱만의 상징적인 이미지를 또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면서 이 외관은 진짜 도로 위에서 누구나 눈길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 외관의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스포일러 형식으로 또 튀어나온 이런 부분들까지도, 야, 진짜 칭찬. 이 외관이 안 이쁠 수가 없죠. 이거 안 이쁘면 안 되죠. <laughs> 이렇게 굉장히 이쁘고요. 보시면 제가 트렁크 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사실 이 트렁크 매트 하나 깔아놓은 것만으로도 차 이쁘게 타신 거예요. 정말로. 보시면 트렁크 매트까지도 다 깔아놓으시면서 잘 타신 차량이면서 여기 밑에도 좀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 조금 들어가 있으면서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꽤나 엄청나게 넓진 않지만 엄청나게 또 좁지도 않습니다. 솔직히 이런 쿠페형 느낌의 좀 스포츠카 느낌은 이 트렁크는 거의 포기해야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여유롭게 보시면 발판 매트 들어가 있죠. 이 정도 들어가더라도 조금 여유가 남아있다 보니까 꽤나 이 정도면 잘 타실 수 있으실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살짝 살짝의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은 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차량은 이 점 삼 에코부스터 터보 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최고 출력이 삼백십 마력, 그리고 십 단 자동 변속기랑 조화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부드럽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껐다 켰다 하는 부분들이랑 오른쪽에도 이렇게 환경 설정 부분들, 그 다음에 이렇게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으면서 오른쪽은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라이트, 그리고 여기도 이제 차선 이탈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자 보조 들어가게 되어 있죠. 보시면 뭐 자동 엔진까지 auto and stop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충돌 대비 보조, 후측방 경고 보조, 그 다음에 운전자 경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면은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후방 주차 보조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그런 부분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뭐 속도계 고급 설정 같은 부분까지도 원하시는 대로 하나하나 이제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 내 모드, 게이지 뭐 이런 부분까지도 원하신 대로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계기판에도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차선 이탈 모양 부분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실키로수까지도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으면서 이 문이 굉장히 두껍고 큽니다.
야, 이런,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창문도 내려놓으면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것만 전동 시트, 그리고 허리 조절하는 거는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이 차량은 이제 또 애플 카플레이 뭐 이런 부분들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편하신 대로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뭐 차량에 대한 정보 같은 부분들까지도 원하신 대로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뭐 디스플레이, 와이파이, 뭐 자동 업데이트, 전화, 블루투스 뭐 이런 부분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앱에서도 전체 연결, 뭐 모바일 앱 찾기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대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으면서 가이드라인까지도 깔끔하게 잘 되는 거 제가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 바로 밑에 보시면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풀 오토 에어컨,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여기도 이제 구동력 제어랑 이제 또 이런 부분들, 일반 스티어링, 스티어링 모드를 바꾸는 겁니다. 또 이렇게 컴포트 스티어링 뭐 이런 부분들 이렇게 원하신 대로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비상 깜빡이 하는 버튼들이랑 또 이 머스탱만의 또 상징이죠. 또 이렇게 기어 변속기까지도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ambient light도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머스탱의 실내는 스포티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굉장히 돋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는 버킷 스타일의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스포츠 드라이빙에 최적화된 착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보시면 십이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까지도 탑재되어 있고요. 속도, 엔진 현저수, 뭐 주행 모드 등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중앙에는 팔 인치 터치스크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머스탱의 이 열에 타보니까요, 저 살짝 좀 뭐, 뭐 예를 들어서 E클래스 쿠페라든지 뭐 그 정도 C클래스 쿠페 정도라 생각했는데, 오우 야, 그거보다 더 좁은 것 같네요. 지금 머리가 이렇게 닿습니다. 유리에. 이거 제가 성인 남자가 앉기에는, 아, 여성분도 앉기에는 힘들 것 같아요. 애기들? 애기들만 딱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굉장히 협소하네요. 살짝 좀 가방 둬야 될 것 같은 자리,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키는 차량 포드 머스탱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요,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또 이 점 삼이다 보니까 경제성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인데, 앞전에 보셨다시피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또 이십일 년식 차량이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믿고 가져가셔도 되시는데, 거기다가 키로수가 만 킬로대밖에 안 탔습니다. 어, 진짜 괜찮은 차량 상태 자체가 아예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삼천오십만 원에 이 차량 모셔드릴 건데요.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고 여긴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